자, 요 점은 요 방향, 이 방향이고, 점도 마찬가지 한일 하듯이 기필하고 바로 방향 전환, 그리고 이쪽으로 다시 방향 전환해서 딱 붓을 세웁니다. 세우면 붓이 중봉으로 모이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 획으로 이어갑니다. 자, 이런 것은 이쪽으로 한일 한다 생각하세요. 이쪽으로 한일한다 생각하고 바로 수필 방향 전환하면서 중봉으로 수필하면은 이러한 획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은 장맹룡비 구십구 번째 시간으로 기를양, 따뜻할 온, 말리얼리, 서리상, 이에내, 같을려, 어조사지, 사람인, 이렇게 여덟 자를 공부합니다. 어, 우리 장맹룡비는 육조 해서입니다. 육조 해서는 당해서와 조금 음, 운필법도 조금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 하나하나 또 쓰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작은 점획도 삼각형 형태를 만들어준 게 중요합니다. 즉 말씀드려서 이쪽으로 한일 한다고 생각하고 운필하면 정확합니다. 한일 한 거 똑같이 기필하고 바로 수필, 방향전환해서 수필하면은 이런 점획이, 이건 마찬가지, 이건 이쪽으로 내리꺾기 한다고 생각하고 운필해서 삼각형 형태를 만들어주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리꺾기 하듯이 방향전환, 방향전환하고 바로 재필로 수필하면은 이런 삼각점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각도는 조금의 차이가 있고요. 제가 자꾸 같은 말을 반복하는 원인은요, 어, 우리가 정말 금방 될 것 같지만 이게 마음대로 안 되는 게 서예입니다. 될 것 같은데 참 안 되거든요. 왜냐하면요, 아, 우리 몸은, 육체는 이 반복 학습해야 이 몸이 말을 듣습니다. 그냥 우리는 머리는 그냥 바로 보면은 아, 저거는 뭐 내가 알아 이러지만 몸을 이용해서 하는 거는 계속 반복하지 않으면은 절대 이뤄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들 어, 문화는 무조건 백 번 학습이 기본이거든요. 정말 그 백 번 학습하면은 얻는 바가 있습니다. 자, 요 점은 요 방향, 이 방향이고, 점도 마찬가지 한일 하듯이 기필하고 바로 방향 전환, 그리고 이쪽으로 다시 방향 전환해서 딱 붓을 세웁니다. 세우면 붓이 중봉으로 모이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 획을 이어갑니다. 자, 이런 것은 이쪽으로 한일 한다 생각하세요. 이쪽으로 한일한다 생각하고 바로 수필 방향 전환하면서 중봉으로 수필하면은 이러한 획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건 이렇게 내려와도 되고 이렇게 올라가도 됩니다. 그래서 이건, 이건 이쪽으로 올리는 운필로 하고요. 자, 이런 부분은 각도를 내가 이렇게 낼 거냐, 이렇게 낼 거냐, 이렇게 낼 거냐. 그거는 보통 이제 본인이 정하지만 육조에서는 보통 이쪽에 가파른 기필이 많습니다.
자, 이 부분도 이쪽으로 운필해도 되고 이렇게 운필해도 됩니다. 그리고 어떤 분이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이래 하면 이쪽으로 운필하면 틀린 거 아니냐고. 그래서 어 제가 우리 한자 시험 치는 이런 거는 상관없이 우리 서예는 예술이잖아요. 예술은 온갖 변화를 줄 수가 있는 것이 예술입니다. 그래서 만약 이걸 내가 이렇게 한다고 해서 틀린 것도 아닙니다. 꼭 이래야 되는 법은 없거든. 예술 세계에서는 그런 걸 참고하시고 운필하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와서 방향전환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어, 요거보다 여기 약간 획이 약간 두툼하게 되는 것은 이쪽 방향전환하면 획이 약간 두툼하게 됩니다. 그러한 차이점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은 요런, 이런 얘기 정말 어렵거든. 우리 왼쪽 가는 거 여기서 재필이잖아요. 재필은 붓을 들면서 운필한다는 얘기입니다. 재필은 내가 계속 오면서 붓을 살짝 들면서 운필한다. 이게 반대말은 돈필이잖아요. 누를 돈자. 이거는 그러면 내려오면서 붓을 약간 누르면서 운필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돈필과 재필의 필법을 정확하게 인지하셔야 됩니다. 자, 재필은 여기에서 오면서 계속 들면서 오니까 오면서 가늘어지죠. 자, 이런 부분 여기서 계속 가면서 눌러야 되는 이건 돈필이고, 그래서 재필, 돈필을 정확하게 인지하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자, 이 부분도 재필이죠. 이것도 재필, 이건 돈필. 그래서 이 부분은 재필, 이 부분은 돈필. 그래서 돈필, 재필 필법을 정확히 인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것도 재필이죠. 이거는 돈필. 다시 여기서는 재필. 그래서 돈필로 와서 다시 재필로 간다. 그 다음 여기서는 방향전환 반드시 해줘야 됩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이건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이게 절대 안 됩니다. 이거는 절대 안 되고요. 와서 방향전환, 방향전환해서 붓이 중봉이 되면 그대로 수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항시 중봉의 개념을 꼭 이해해야 됩니다. 중봉이 도대체 뭐지? 반드시 터득해야 됩니다. 구십구 번째였습니다.